려하 려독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케이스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잘만 N4 강화유리 케이스인데요. 이 녀석은 오늘 출시된 아주 따끈따끈한 뜨끈뜨끈한 그런 케이스죠. 전면에 140mm RGB 팬 3개, 상단과 후면에 120mm RGB 팬 3개, 총 6개의 RGB 팬이 들어간 그런 제품이에요. 잡소리는 그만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리죠. 오세요. 잘만 N4 케이스는 10월 22일 출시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출시 기념으로 1000개 한정 29,900원에 특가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특판이 지나면 한 3만원대 중반 정도에 판매가 될 거라고 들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먼저 이 케이스의 사이즈는 너비 204mm, 깊이 396mm, 높이 446mm로 앞뒤로 좀 짧은 크기의 미들타워 제품이라 그래픽카드 확장성 등의 제한이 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전면은 각이 이렇게 살아있는 메쉬 타입으로 벌집 모양의 타공이 뽕뽕뽕 뚫려져 있습니다. 메쉬 자체는 잘 보이지 않으실 텐데 이 중앙부가 세로로 튀어나온 디자인이고요. 위아래 부분도 케이스 이 V자 모양으로 깎여 있습니다. 테두리 부분에 이 플라스틱 베젤에도 공기 흡입구를 작게나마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가격대 치고는 디테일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내부 쪽에 먼지 필터가 안 보여요. 메쉬 타입 케이스가 먼지 필터가 없는 건 사용 환경에 따라서 치명적일 수 있는데 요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상단을 보겠습니다. 상단에는 전원 버튼, USB 2.0 2개, 오디오 단자 3.0 하나, 그리고 리셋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그 뒤로는 이렇게 자석식 먼지 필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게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요 부분에 뭐 이상한 이렇게 가림막 같은 게 있어요. 아마 여기다가 전원 버튼을 넣으려다가 이쪽으로 전원 버튼을 옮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러면 전면 베젤이 호환되는 다른 케이스가 또 있지 않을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좌측은 블랙으로 테두리가 들어간 강화유리가 옆면을 덮고 있어요. 강화유리가 케이스에 직접 체결되는 방식인데 이놈은 좀 특이합니다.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우측면은 타공 없는 철판으로 그냥 되어 있고요. 두드려보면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단단하거나 묵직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하지만 유격으로 인한 소음은 딱히 없어요. 후면은 여타 케이스와 마찬가지 모양이고요. 총 7개의 PCI 슬롯이 있으며 아쉽게도 모두 일회용이고 케이스 구성품에도 별도의 커버는 없습니다. 실수로 엄한 슬롯을 떼어내시면 케이스에 빵꾸난 상태로 써야 되니까 조심하세요. 아시겠어요? 하단부에는 탈착식 먼지 필터가 있고요. 하드는 케이스 프레임에 직접 장착하는 방식인가 봅니다. 이제 외관은 어느 정도 보셨죠? 대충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으니까 양쪽 판때기 열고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전면부에는 140mm RGB 팬 3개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상단은 120mm RGB 팬 2개, 후면에도 120mm RGB 팬 1개가 장착되어 총 6개의 쿨링 팬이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120mm cooling 팬 6개 달려있는 제품은 여러 번 봤지만 140mm 팬이 달려나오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쿨링 성능도 기존 120mm 6팬 제품들보다 뛰어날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잘했어요, 잘만. 그리고 이 케이스가 채택한 것 중에 하나, 강화유리 고정부에 standoff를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기존 저가형 6팬 케이스들은 강화유리 부분을 케이스에 나사로 고정하는 방식이라 좀 허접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보통 6만원대 이상의 케이스들이 채택한 standoff를 넣어줘서 나사를 풀었을 때도 강화유리가 그냥 이렇게 옆으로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해줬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 standoff가 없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사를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강화유리에 고무 패킹도 들어가 있어요. 나사를 풀어놨는데 얘가 이렇게 옆으로 쓰러지거나 떨어지지 않죠. 근데 만약에 요 안에 있는 이 standoff가 없다 그러면 나사를 딱 풀면 그냥 옆으로 이렇게 하고 쓰러집니다. 이게 빠지는 거죠. 이 밑으로 떨어지거나 그런 위험을 좀 줄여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드는 마이크로 ATX 규격과 표준 ATX 규격의 보드까지 장착할 수 있으며 내부는 잡다하게 보이는 거 없이 그냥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이제 수냉 쿨러 확장성을 보겠습니다. 수냉 쿨러는 전면에만 최대 240mm 라디에이터 장착을 지원하는데 수냉 쿨러 확장성은 좀 아쉽네요. 공랭 쿨러는 최대 163mm까지라서 잘만 17X 정도의 대령급 쿨러까지는 장착이 가능할 것 같아 보여요. 한 2mm만 추가해서 165 정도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도 약간 아쉽습니다. 그래픽카드의 최대 장착 길이는 305mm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면에 수냉 쿨러를 장착하신다면 이 길이는 250mm 정도로 확 줄어들 거예요. 이제 반대편으로 돌려서 선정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의 외곽 부분을 따라서 타이 홀이 여러 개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선정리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들타워 제품이지만 마이크로 ATX 보드용 타공을 작게나마 지원을 해줬고요. 선정리 공간의 이 깊이는 약 한 1cm 이상 돼서 굵은 케이블을 한 줄로 묶지만 않으면 옆판 닫았을 때 이게 배불뚝이 되는 일은 없겠어요. 마지막으로 저장장치 쪽을 보겠습니다. 케이스 내부 이쪽에 SSD 전용홀이 위아래로 하나씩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가 위치하는 앞쪽으로 케이스 위아래로 하드와 SSD 겸용 베이가 있습니다. SSD로만 구성하면 총 4개, 하드와 SSD를 같이 사용하실 경우 SSD 2개, 하드 2개, 혹은 SSD 3개, 하드 1개가 장착이 가능하죠. 이제 케이스는 대강 살펴봤습니다. 이제 전원 넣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원을 넣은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면에 먼지 필터가 없어서 그런가, 아니면 더 쨍하게 보이기 위해 일부러 먼지 필터를 안 넣은 것인가 의심이 들 정도로 굉장히 LED가 밝은 모습입니다. 이제 이 녀석의 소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의 소음은 40dB 중반 정도 나오네요. 생각보다 소음이 적네요. 자, 120mm 6팬을 지원하는 3만원짜리 케이스들의 피 튀기는 싸움에 잘만이 140mm 팬 3개를 달고 뛰어들었습니다. 3만원짜리 저가형 케이스라서 쿨러 확장성이나 그래픽카드 확장성 이런 부분에서 성에 차지 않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140mm 팬 3개를 달고 나왔기 때문에 쿨링 성능만 본다면 동급에서 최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제품을 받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조립을 해보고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내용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댓글을 잘 확인하세요. 아시겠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